딱 이 컬러. 진짜 이쁘다, 색깔. 눈 밑에 힘을 사야 됐었는데 얘가 이번에 블러셔도 준다고 하길래 사봤습니다. 블러셔 컬러가 진짜 와우, 미쳤는데? 두 개 컬러는 있던 애들이고 얘네를 샀거든요. 청담에서 쓰는 아이라인 대용이래요. 부터 트한데 살짝 붉은기 있는 브라운. 오, 아이라인 대용으로 쓰기 너무 괜찮다. 더샘 리퀴드만 쓰다가 얘가 좋대서 얘 사봤거든요. 이런 여드름 흉터들 진짜 잘 가려집니다.
그리고 얘도 하린이가 좋다 해서 사봤는데
색깔이 진짜 이쁘거든요? 약간 토크가 카메라에서 되게 그 뽀용한 느낌을 잘 주는 것 같아.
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분 거 보다가 스토리 보고 샀는데요. 제로베이스원 전 멤버 가지실 분 연락하세요.
색깔이 너무 이쁜. 진짜 이쁘다, 색깔. 추천받아서 샀는데 저한테는 좀 자극적인데 그래도 화장이 진짜 말끔하게 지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밤 같은 거 쓸 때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그 두 개 조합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럼 끝입니다. 안녕!